택시 타기 관련 회화 표현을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请到这个地址吧。请到 어디 어디로 가주세요. 这个地址 이 주소이죠. 这个 이것이고요. 地址 주소입니다. 吧 바는 청유형 어기조사로 뭐뭐 해주세요 라는 뜻입니다. 请到这个地址吧. 이 주소로 가주세요. 请到这个地址吧。好的, 알겠습니다. 입니다. 자, 이때 더는 무슨 의미죠? 네, 어떤 긍정, 확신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긍정, 확신. 好的, 네, 알겠습니다. 师傅, 네, 师傅는 뭐 사부님이란 뜻이 아니에요. 여기서는 기사님이라는 뜻입니다. 운전기사, 엔지니어, 요리사 등을 부르는 호칭이에요. 어떤 분야의 전문가를 부르는 호칭입니다. 그래서 운전기사님에게도 师傅라고 하고요. 엔지니어에게도 师傅, 요리사, 네, 셰프에게도 师傅라고 부릅니다. 네, 기사님, 靠边, 길 옆이에요. 停一下, 세워주세요. 네, 一下는 동사 뒤에 붙어서 아, 좀 뭐뭐 해주세요 라는 뜻이죠. 靠는 어디 어디에 기대다요. 边은 가장자리예요. 가장자리에 붙이다, 길 옆에 붙이다 라는 뜻인데요. 여기서는 길 옆에, 어, 길가에 세워주세요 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네, 기사님, 저기 길 옆에 좀 세워주세요. 师傅，靠边停一下。
삼. 택시. 이 주소로 가주세요.
请到这个地址吧。好的。师傅，靠边停一下。
请到这个地址吧。 이 주소로 가주세요. 去假日酒店吧。 네, 假日는 어떤 휴일이란 뜻이거든요. 네, 休假日,休假日, 어떤 휴일. 그래서 홀리데이인 호텔로 가주세요 라는 뜻입니다. 酒店이 주점이 아니라 큰 호텔을 의미해요. 假日酒店, 홀리데이인 호텔. 여기 보이시죠? 네, 그림 사진 보세요. 假日酒店, 네, 假日酒店. 네, 师傅, 기사님, 去假日酒店吧。去假日酒店吧。
실전 연습. 주소를 보여주며 이 주소로 가주세요.
请到这个地址吧。
去假日酒店吧。
去机场需要多长时间？去机场. 자, 공항 가려면 공항 가는데 机场 공항입니다. 需要 필요로 하다요. 자, 需要는 要와 같은 의미예요. 네, 要需要多长时间. 자, 여기서 이 多는 얼마나, 长 긴, 时间 시간이라는 뜻입니다. 多长时间 얼마나 긴 시간을 요하냐. 다시 말해서 얼마나 걸려요? 需要多长时间?需要多长时间? 네. 需要 대신에 어떤 동사 올 수 있죠? 네, 요 要 올 수 있습니다. 필요하다. 要多长时间?需要多长时间? 네, 모두 같은 의미입니다. 호텔까지, 호텔 가는데 얼마나 걸려요? 去酒店,去酒店需要多长时间? 네, 혹은 要多长时间?这儿 여기입니다. 여기까지 얼마나 걸려요? 去这儿需要多长时间? 혹은 要多长时间?那儿 네, 멀리 있는 곳이죠. 저기, 거기, 저기까지, 거기까지 얼마나 걸려요? 去那儿需要多长时间? 혹은 去那儿要多长时间?
공항 가는데 얼마나 걸리죠?
去机场需要多长时间？
去酒店需要多长时间？去这儿需要多长时间？去那儿需要多长时间？
靠边停一下。靠边 네, 길 옆에 혹은 길가에 停 세우다요. 이 下는 동사 뒤에 붙어서 한번 뭐뭐 해보다, 좀 뭐뭐, 뭐뭐 해보다 라는 뜻입니다. 停一下. 자, 한번 세워주세요. 좀 세워주세요. 어, 停一下 대신에 停车 좋겠죠? 네, 차를 세우다. 停车,靠边停车吧.靠边停车吧.在前边 아, 앞쪽에입니다. 네, 앞쪽에. 여기서 在는 전치사예요. 어디 어디에서. 앞쪽에 세워주세요. 아, 저 앞쪽에 세워주세요. 在前边停一下。在前边停车吧。
在酒店门口.酒店, 네, 호텔이고 门口, 네, 문 입구입니다. 호텔 문 입구에서 세워주세요. 在酒店门口停一下。在酒店门口停一下. 네, 혹은 停一下 대신에 停车 좋습니다. 차를 세우다 停车。在酒店门口停车吧。
길 옆에 세워주세요. 여기서 세워주세요.
靠边儿停一下。
在前边停一下。在酒店门口停一下。
연습 문제입니다. 练习练习. 자, 빈칸에 들어갈 가장 알맞은 단어를 찾아 써보세요. 第一个题. 이 주소로 가주세요. 请到这个地址吧. 네, 请到这个地址吧。第二个题. 공항 가는데 얼마나 걸려요? 去机场需要多长时间? 네, 多는 얼마나 라는 뜻이고요. 长, 긴, 얼마나 긴 시간, 多长时间, 얼마나 긴 시간을 요하냐, 需要입니다. 需要와 같은 단어 要라고 했죠. 네, 要多长时间이라고 해도 됩니다. 去机场要多长时间？要多长时间？第三个题, 길 옆에 세워주세요. 靠边停一下. 네, 靠边停一下.停一下 대신에 停车 좋습니다. 네, 차를 세워주세요. 停车，靠边停车吧。靠边停车吧。 홀리데이인 호텔로 가주세요. 자, 홀리데이인 호텔 중국어로 假日酒店이었죠. 가주세요. 去假日酒店吧。去假日酒店吧。 여기 가는데 얼마나 걸려요? 여기 가는데 去这儿 얼마나 걸려요? 要多长时间? 네, 要 대신에 需要 좋습니다. 需要多长时间？去这儿需要多长时间？要多长时间？ 호텔 입구에서 세워주세요. 호텔 입구에서 在酒店门口 세워주세요. 停一下. 네. 在酒店门口停一下。停车도 좋습니다. 停车吧. 차를 세워주세요. 在酒店门口停车吧. 여기, 여기에서 세워주세요. 在这儿停车吧. 길 옆에 세워주세요. 靠边停车吧.
교통수단 관련 표현, 기차 타기입니다. 我要一张今天下午五点去天津的高铁。我要 나는 뒤 이하를 원합니다요. 我要一张 한 장의 高铁 네, 고속철도예요. 高铁 우리의 케이티엑스입니다. 네, 일반 기차, 火车 일반 기차와 다르죠. 高铁 네, 고속철도예요. 高铁票 네, 여기선 표가 생략됐네요. 고속철도 표라고 해석해도 됩니다. 今天下午五点去天津的 오늘 오후 다섯 시 텐진행, 텐진으로 가는, 네, 천진으로 가는 고속철도 표 한 장 주세요. 我要는 주세요라고 의역합니다. 자, 一张 한 장에 今天下午五点去天津的 여기까지가 이제 관형사가 돼서 高铁라는 중심으로 꾸며주게 되죠. 한 장에 오늘 오후 다섯 시 아, 텐진행 고속철도 표 이런 의미예요. 자, 그랬더니 직원이 你要一等座还是二等座라고 묻습니다. 자, 还是 영어의 오알이에요. A 还是 B? A를 원하냐, B를 원하냐? 네, 일 등석을 원합니까? 아니면 이 등석을 원합니까? 你要一等座 네, 일 등석 좌석, 일 등석 좌석이에요. 二等座 이 등석 좌석. 침대칸이 아닙니다. 네, 의자칸이에요. 一等座 일 등석, 二等座 이 등석. 你要一等座还是二等座? 자, 그랬더니 一等座 네, 일 등석을 구매했어요. 我要가 생략됐네요. 我要一等座。
차, 기차. 오늘 오후 다섯 시에 텐진 가는 고속철도 한 장 주세요.
我要一张今天下午五点去天津的高铁。要一等座还是二等座？一等座。
我要一张今天下午五点去天津的高铁。 자, 이 문장 관형사가 너무 길죠? 자, 이렇게 짧게 말해보세요. 我要一张高铁。我要 주세요. 一张高铁. 고속철도표 한 장 주세요. 今天下午五点去天津. 오늘 오후 다섯 시에 텐진으로 갑니다. 혹은 我今天下午五点去天津. 나는 오늘 오후 다섯 시에 텐진으로 갑니다. 要一张高铁. 고속철도표 한 장 주세요. 네.
五月三号下午, 오월 삼일 오후입니다. 오월 삼일 오후에 텐진 가는, 네, 텐진행 고속철도표 한 장 주세요. 我要一张五月三号下午去天津的高铁. 자, 이 문장도 짧게 말해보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我要一张高铁。五月三号下午去天津. 네, 훨씬 경제적이죠. 今天晚上, 네, 오늘 저녁, 今天晚上. 자, 오늘 저녁에 텐진 가는 고속철도표 한 장 주세요. 我要一张今天晚上去天津的高铁. 음. 혹은 我要一张高铁。今天晚上去天津. 네, 훨씬 쉽죠. 明天早上, 내일 아침, 明天早上. 내일 아침 텐진 가는 고속철도표 한 장 주세요. 我要一张明天早上去天津的高铁. 네, 자, 쉽게 말해볼게요. 我要一张高铁。明天早上去天津。
실전 연습. 오늘 오후 다섯 시에 텐진 가는 고속철도표 한 장 주세요.
我要一张今天下午五点去天津的高铁。
我要一张五月三号下午去天津的高铁。我要一张今天晚上去天津的高铁。我要一张明天早上去天津的高铁。
要单程票还是往返票？ 자, 单程票 편도죠. 편도를 원하십니까? 还是 아니면 往返票 네, 왕복을 원합니까? 여기서 票 생략해도 돼요. 要单程还是往返? 네, 편도를 원하세요? 아니면 왕복을 원하세요? 一等座, 네, 일 등석 좌석입니다. 二等座, 이 등석 좌석. 你要一等座还是二等座? 네, 일 등석을 원합니까? 아니면 이 등석을 원합니까? 자, 침대 칸 볼게요. 软卧, 누울 와자입니다. 침대 칸이에요. 卧, 软, 네, 부드럽다라는 뜻이에요. 软卧, 부드러운 침대 칸, 부드러운 침대니까 아, 일 등석입니다. 일 등석 침대 칸, 네, 이런 식이에요. 네, 사 인 일 실입니다. 네, 아늑해요. 아늑하고 쾌적합니다.
硬卧, 硬은 딱딱하다라는 뜻이에요. 딱딱하다. 딱딱한 침대니까 이 등석 침대예요. 네, 이렇게 삼 층짜리고 어, 이렇게 복도형입니다. 개방형이에요. 여기에 이제 승객들이 앉아서 이제 차 마시면서 쉴 수 있는 공간이에요. 예, 이렇게 통로가 있습니다. 자, 고급 침대 칸, 일 등석 침대 칸을 원하십니까? 아니면 이 등석 침대 칸을 원하십니까? 你要软卧还是硬卧？你要软卧还是硬卧？
편도표로 드릴까요? 왕복표로 드릴까요?
要单程票还是往返票？
要一等座还是二等座？要软卧还是硬卧？
我把行李忘在火车上了。我把行李 나는 짐을 忘在火车上了. 기차에 두고 내렸다. 깜빡하고 두고 내렸다 라는 뜻입니다. 자, 我把行李 여기서의 把는 조사예요. 뭐뭐을. 行李 짐입니다. 짐을 忘在 어디 어디에 놓고 내렸다요. 忘이라는 것은 잊어버렸다요. 我忘了. 나는 깜빡했다. 잊어, 잊어버렸다. 자, 在는 결과 보어입니다. 동사 뒤에 있으면 결과 보어예요. 어디 어디에 놓고 이제 두고 내렸다. 깜빡했다요. 어디에 두었어요? 火车上. 기차에. 네, 기차 아닙니다. 자, 地铁로 해볼게요. 지하철, 地铁. 음. 나는 짐을 지하철에 두고 내렸어요. 我把行李忘在地铁上了。我把行李忘在地铁上了。公交车 버스입니다. 네, 시내버스죠. 我把行李忘在公交车上了。 나는 짐을 버스에 두고 내렸어요. 응, 깜빡하고 두고 내렸어요. 我把行李忘在公交车上了。出租车 택시. 나는 짐을 택시에 놓고 내렸어요. 我把行李忘在出租车上了。我把行李忘在出租车上了。
짐을 기차에 두고 내렸어요.
我把行李忘在火车上了。
我把行李忘在地铁上了。我把行李忘在公交车上了。我把行李忘在出租车上了。
연습 문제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练习练习。第一个题，我要一张今天下午五点去天津的。 자, 오늘 오후 다섯 시에 텐진 가는, 네, 텐진행 고속철도 한 장 주세요. 주세요. 我要一张今天下午五点去天津的 고속철도 표 高铁입니다. 高铁。我要一张高铁。今天下午五点去天津。 네, 이렇게 쉽게 얘기해도 됩니다. 第二个题。你要单程往返. 네, 票는 생략해도 돼요. 单程往返. 네, 편도는 单程, 왕복은 往返. 자, 선택 의문문을 만드는 접속사. 네, 还是. 네. 你要单程还是往返?第三个题. 나는 짐을 기차에 두고 내렸어요. 자, 뭐뭐을 조사. 把, 네, 把。我把行李忘在火车上了。我把行李忘在火车上了。 나는 짐을 택시에 두고 내렸어요. 我把行李忘在出租车上了。忘在出租车上了。用汉语说一说. 네, 자, 중국어로 말해보세요. 내일 아침에 텐진 가는 고속철도 한 장 주세요. 자, 한 장 주세요. 我要一张. 내일 아침, 明天早上 텐진 가는 텐진행 去天津的高铁。我要一张明天早上去天津的高铁。 음, 你们答对了吗? 네, 맞으셨나요? 자, 일 등석으로 드릴까요? 이 등석으로 드릴까요? 你要一等座还是二等座？要一等座还是二等座？ 짐을 택시에 두고 내렸어요. 我把行李忘在出租车上了。我把行李, 네, 짐을 忘在出租车上了。 자, 기차에 두고 내렸어요. 我把行李忘在火车上了。忘在火车上了。 버스에 두고 내렸어요. 我把行李忘在公交车上了。忘在公交车上了。你们知道 알리페이 用汉语怎么说? 여러분, 알리페이를 중국어로 뭐라고 할까요? 자, 여기 보세요. 支付宝라고 합니다. 자, 알리페이, 支付宝,支付宝.
오른쪽에 위챗페이가 있습니다. 위챗을 웨이신이라고 합니다. 웨이신. 네, 페이를 支付라고 해요. 합쳐서 微信支付,微信支付. 네, 그냥 간단하게 웨이신이라고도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결제할 때 알리페이로 하시겠어요? 아니면 위챗으로 하시겠어요? 라는 질문을 받게 돼요. 자, 그럼 중국어로 是支付宝还是微信? 이라는 질문을 받게 됩니다. 是支付宝还是微信? 네, 자, 是는 동사입니다. 뭐뭐이다. 支付宝, 네, 알리페이인가요? 还是는 오알이에요. 영어의 선택 의문사입니다. 아니면 还是微信 위챗페이인가요? 네, 알리페이로 하실 건가요? 아니면 위챗으로 하실 건가요? 라는 뜻이에요. 是支付宝还是微信? 자, 그러면 위챗으로 결제하겠습니다. 자, 중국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用汉语怎么说呢?扫微信이라고 말하면 됩니다.扫는 원래 이게 청소하다라는 뜻이에요. 쓸 소자입니다. 네, 스캔하다라는 뜻이에요. 微信, 위챗으로. 위챗으로 스캔하겠습니다. 이 말은 위챗으로 결제하겠습니다. 扫微信. 네, 다시 물어볼게요. 是支付宝还是微信？是支付宝还是微信？扫微信，扫微信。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今天的课就讲到这儿吧。同学们，下周见。